새봄추, 봄추님은 어떻게 밤새고 멀쩡하신 거죠?
아, 저보고 어떻게 그렇게 밤새고 멀쩡하냐고 진짜 질문이 많이 오거든요? 근데 제가 좀 스파크형인 것 같아요. 낮에 자더라도 사실 이렇게 하기는 힘든 건 사실이거든. 근데 옛날에 와우를 할 때도 하루 열여덟 시간 동안 게임을 해요. 그리고 열두 시간을 자. 그럼 이제 열두 시간 동안 내가 와우에 없겠지? 그러고 와서 심하면 이십 시간 해. 진짜 심하면 이틀 밤새요. 와우 하면서. 뭔가 내 성에 안 차면, 내가 정한 목표에 도달하지 못하면 나 스스로 되게 나한테 만족을 하지를 못해. 어, 저 약간 그런 식이에요. 그런데 이제 젊음이 좀 빠지면서 그 끼가 빠졌거든요. 근데 사실은 제가 말했잖아요. 승부욕이 진짜 세요. 나는 만약에 다이어트 시작합니다 이러면은 진짜 다이어트를 확실하게 하는 편이에요. 롤은 그래서 내가 안 하는 거야. 보면 일부에 롤 왜 안 가져와요 이러잖아. 그게 왜 안 하는 거냐면 내가 한 번 롤을 그렇게 하면은 난 진짜 내 목표치를 이룰 때까지 롤을 해야만 해. 끝까지 해야만 해. 그러니까 나는 이게 직업이잖아. 더 이상 취미가 아니잖아. 그러면 정신 차려야지. 그래가지고 만약에 컨텐츠로다가 롤을 해볼게요 하면은 뭐 결과에는 승복은 해야겠지. 기간을 정하고 하는 거면 진짜 열심히는 할 거야. 근데 옛날 성격에는 제가 와우에서 검투사를 너무 달고 싶어서 미쳤었어요. 약간 그런 성격인 것 같아요. 근데 이제는 옛날에는 좀 되게 살만했던 게 백수 때는 열여덟 시간 하면 열두 시간 자고 이러니까 너무 행복했거든요. <laughs> 근데 이제는 열두 시간 하고 네 시간 자고 열두 시간 하고 여섯 시간 자고 이런 식으로 하니까 이건 약간 직업정신인 것 같아요. 그래서 딴 데는 단점이 많지만 책임감이 굉장히 제가 높거든요. 그래서 뭐 하나 나한테 물건을 맡겼다 이러면은 트수들이 나한테 새봄추 날 대신해서 이걸 지켜줘 이러면은 어, 나한테 이걸 맡긴다고? 내 목숨을 다해서도 지킬게 약간 이런 타입이에요. 응, 트수야 그래도 물건을 <laughs> 지켰어 이러면서 진짜 죽을지도 몰라 진짜. 일어날 때 약간 방송! 이러면서 일어나. 아파도 일하고 어쩌고 하는데 진짜 피곤해서 쉬는 거는 트수들한테 혹시나 짜증낼까봐. 짜증낼 것 같은 날에는 내가 좀 쉰다고 요즘에 말해요. 느낌이 약간 안 좋다 이러면 난 딱 쉬어버려. 문제다!
언니 스마게 직업체험 신청하려는데 포트폴리오 첫 시작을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어.
음. 나도 이제 스마게는 다녀본 적이 없어갖고 모르겠지만 저 같은 경우에는 포트폴리오가 되게 많은 점수를 올려줬거든요. 어딜 가든지 항상 그랬거든. 나는 그냥 내가 지금까지 게임 기획했던 거, 심지어 실패했던 거, 그리고 실패했으면 왜 실패했는지 분석한 거 그런 거 하고, 저는 폴더 같은 거 있잖아요. 거기에다가 다 프린터 해가지고 두 권으로 이렇게 압축을 했어요. 쓸데없는 거 빼고. 그래가지고 그거 가지고 가서 포트폴리오만큼은 다 칭찬받았어. 그리고 되게 신기해. 이 게임은 그러면 왜 만들려고 했던 거냐 이러면은 뭐 내 얘기하면서 나한테 많이 뭐 물어봐주고 이래가지고 저는 그렇게 했었어요. 그치. 그리고 대화가 자연스러워져. 왜냐면 대화를 나눌 주제가 있다 그래야 되나? 압박 면접하는 느낌이 안 들고 서로 대화를 통해서 약간 이 회사에 맞는지 안 맞는지를 알게 될 것 같다는 그런 그런 느낌이 들게끔. 그 다음에 자기소개서는 솔직히 말할게요. 정석으로 쓰세요. 자기가 특이하게 쓴다고 해서 쓰지 마. 자기 혼자 튀나고 나름대로 다르게 쓰려고 하잖아요. 그게 약간 또라이 새끼로 보여. 그래가지고 오히려 더 마이너스일 수 있어. 어? 얘 좀 나랑 맞겠는데? 이런 느낌이 아니라 이 사람은 사회생활을 좀 안 해본 티가 나네? 약간 이렇게 되거든요. 그냥 그 자소서를 읽으면서 얘가 얼마나 대단했나를 아는 게 아니라 얘가 정상인지 사회화가 가능한 앤지를 보는 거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자소서 쓸 때 자기 감정 실지 말고, 뭐 유럽 여행을 갔다 왔다 이러면 유럽 여행 갔다 온 거 쓰고, 자기 돈으로 심지어 갔다 왔어 그럼 자기 돈으로 갔다 왔다 쓰고, 자랑하는 거 다 쓰면 돼요. 자랑하는 걸 자랑하듯이 쓰는 게 아니라 그냥 뭐뭐 했어 뭐뭐 뭐뭐 했습니다 이렇게 써. 저도 이제 제가 사장이잖아요, 어떻게 보면. 그래서 모시잖아요, 직원분들을 모시잖아. 뽑을 때는 무조건 이제 나는 이미지로 먹고 사는 사람이잖아. 나에 대한 얘기를 하고 다닐 수도 있기 때문에 그런 게 없을 것 같은 사람, 그 다음 자기 감정 표현 너무 심하게 하지 않는 사람으로다가 뭐 새봄님을 너무 사랑해요 막 이러, 이러면 나는 좀 약간 일단은 안 돼. 왜냐면 <laughs> 나는 일은 일이야. 개인 시간은 개인 시간. 슬픈 일이 있고 이래도 어 새봄님 힘드시죠 이러지 않아도 돼. 이렇게까지 직원들이 할 필요 없다고 생각해. 직원들이 불쌍하잖아. 아, 힘들잖아. 자기들도 힘들 텐데.
새봄추가 귀엽다면 당근을 흔들어주세요.
아니 미친 구이년생들이 벌써 서른이야?
구이년생들에게. 구이년생들아, 막상 서른이 될 때 고민도 많고 앞으로 어떻게 해야 되나 다른 사람들이랑 자신을 비교하면서 자존감이 많이 깎인 상태겠지. 하지만 스물아홉에서 서른이 넘어가는 건 막상 되고 나면 진짜로 앞자리만 바뀌는 것일 뿐이지 바뀌는 게 없더라고. 그렇기 때문에 자존감 잘 유지하고 서른 잘 맞이하고 그리고 자기 스스로를 깎아내리는 생각은 많이 하지 않도록 합시다.
화이팅이다. 벌써 구이년생들이 서른 살이구나. 아마 서른 되는 친구들이 지금 걱정이 많을걸? 고삼만큼 걱정이 많을걸? 마치 서른 살이 되면 나 인생은 끝나는 것 같고 서른 넘어가면은 너무 늦은 것 같고. 그런데 아니야. 전혀 아닌 것 같아요. 스물아홉 살의 고민과 서른한 살의 고민은 어마어마한 차이가 있죠. 스물아홉에서 서른에 가는 거는 그게 늙었다는 그런 생각이 아니라 내 인생은 어떡하지라는 그런 생각이라서 남자들은 두 번 겪는 것 같아. 근데 조금 더 스물아홉이 무거운 생각인 것 같아요. 여자들도 이제 고삼, 그 다음에 스물넷에서 스물다섯 넘어갈 때, 그리고 스물아홉에서 서른 갈 때, 여자들은 이렇게 똑같아. 사람 인생 사는 거 똑같아. 스물아홉 살 때는 난 이제 진짜 정신 차려야지 이래놓고 이제 서른 살 되면 똑같아. 근데 요즘에는 많이 없는 듯? 요즘엔 인터넷도 발달하고 이래가지고. 그리고 그것도 한몫하는 것 같아요. 연예인들이나 인터넷 방송하시는 분들이 옛날엔 진짜 이십 대 초반이 많았거든요. 이제 아이돌도 서른 살 막 이런 이제 아이돌들도 많고 그러다 보니까 그 자기가 서른 살 되는 친구들도 예전보다는 많이 나아진 것 같아요. 그 막상 넘어가면 앞에 자리만 그냥 바뀌는 것 뿐이지 그냥 똑같아. 스물아홉 살인 친구들이 특징이 있어. 자존감이 낮아져. 근데 아무도 나한테 이런 얘기를 안 해줘가지고. 근데 여러분, 나 트위치 처음 넘어왔을 때가 거의 서른이었으니까 여러분들 그때 이제 내 그거 보면서 막 아유 서른이 무슨 방송을 해 이런 사람 하나도 없잖아. 그냥 똑같은 거야. 응, 똑같은 거야. 그거에 대해서 자존감 깎이지 말고, 이게 되게 바른 말만 하는 것 같은데 그런 생각하는 게 자존감 깎이기밖에 안 해. 그렇지 않아요? 나는 좀 효율충이라서 그런 것 같은데 그 시간에 차라리 뭔가를 더 할 생각을 하는 게 더 낫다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가끔씩은 진짜 나도 너무 우울해서 쓰잘데기 없이 막 궁상 떨면서 막 아, 난 정말 뭐도 아닌 것 같고 못생긴 것 같고 아, 살도 막 많이 찐 것 같고 이러거든? 근데 여러분 내가 이런다고 생각해봐. 뭐래 전현이 약간 이런 생각 들잖아. 근데 저도 그런 생각을 해요. 근데 정말 쓸데없는 생각인 거지. 결국에는 멀리 떨어져서 보면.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서른이 된다고 해서 전혀 전혀 문제가 없습니다. 그리고 근데 그거 이해는 해. 나 스물두 살 이럴 때 와우 불타는 분당 그때 공대장님이 한 스물아홉 이랬어. 근데 내가 그때 스물두 살인가 스물한 살인가 보다니까 그게 뭐라 그래야 되지? 되게 나이 많은 사람이랑 이 사람한테 뭔가 너무 깍듯하게 해야 될 것 같고 막 이러거든? 근데 제 방송에 지금 스물아홉 이런 친구들 많잖아. 결국에 스무 살이나 스물아홉 살이나 잼민이 채팅 똑같아. 진짜 똑같아. 진짜 똑같아. 전혀 다르지 않아. 이놈이나 저놈이나 잼민이 목소리로 도네하는 것도 똑같고 쿠쿠루 핑퐁 하는 거는 진짜 스물아홉이나 저기 <laughs> 스물한 살이나 똑같아요.
그 새봄님이 연세가 어떻게 되시는 거예요?
저요 스물둘이요.
스물아홉. 예?
아, 방송에선 스물둘.
예?
네.
동생이네. 그러면 새봄아 초대 받아야지. 언제까지 정부 올래?
성태야, 처맞기 싫으면 누나라 해라.